학점은행제 수강 신청을 하고 싶어도 언제 모집하고 어떻게 신청해야 되는지 몰라 답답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학점은행제 수강 신청을 하기 전에 필수적으로 알아두셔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학기 구분인데요. 학점은행제에서의 1학기는 시작일을 기준으로 11월 말부터 5월 초까지, 2학기는 5월 말부터 11월 초까지예요. 다음은 진흥원과 교육원의 차이인데요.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 수강 신청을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에서 하시려고 합니다. 학점은행제 수강 신청은 교육원에서 해주셔야 합니다. 학점은행제 수강 신청 시 필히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먼저 연간 이수 제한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수 구분인데요. 잘못 설계하면 의미 없이 돈과 시간만 버리게 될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해 주세요. 그 외에도 학점 인정 자격증이라든가 독학사, 중복 과목 확인, 교육원 이수 제한 등이 있는데요. 목표하는 과정에 따라 방법에 차이가 생기다 보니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곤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정확한 학습 설계가 필요하시다면 우측 상단이나 영상 설명란 또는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